네, 반갑습니다. 오리엔트바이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783원이고요. 2.97% 하락하고 어제자로 금요일장 마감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7월 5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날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데는 반드시 이유라는 걸 가져왔죠. 요거 읽어보고 좀 어려운 말씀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요 시점에서 대응 안 하시면 정말 큰일 날것 같아서입니다. 제가 읽어보고 말씀드립니다. 오리엔트 바이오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 두 가지나 지금 준비를 해놨다는 점을 확인을 했습니다. 신선한 호재 나오기 전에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하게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 과정에서 주가 막 흔들고요. 올라가면 끄집어내려요. 이거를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이 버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서 제가 보려고 사온 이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영상 찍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저 요구하는 거 당연하게 아무것도 없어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3040-2452 오바라고 저한테 문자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럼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거 기사 전문과 함께 몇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명시되어 있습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다 알고 있어요. 그럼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단언컨대 절대로 없습니다. 첫 번째 기사 언제 나갈지 날짜 적혀 있죠. 그 전까지만 계속 사시면 돼요. 그러다가 첫 번째 호재 나가고 찔끔 상승할 거 아니에요. 10%, 20%수입 봤다고 좋아하면서 팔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그럼 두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 야금야금 야금야금 올라갈 거고 밑도 끝도 없는 수익을 만들어 낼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고 싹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봐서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겁니다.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이거 하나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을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려요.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한 편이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만 가볍게 남겨주셔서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010-3040-2452 오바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보시면 누구의 테마주였어요? 이재명 테마주. 12월부터 테마주 잡혀서 쭉쭉쭉 상승하고 난리도 아닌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에요. 얼마였던 거예요? 408원짜리 종목이었던 게 2,560원까지 올라갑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됐어요. 6월에. 근데 얘는 왜 내려가냐 이거죠. 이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됩니다. 시컷 이재명 관련주 하더니 이재명 대통령 되니까 왜 내려가냐 이거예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대통령 되자마자 처음에 AI 밀어주고 그 다음에 한 말이 뭐예요? 바이오 사업 육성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최근에 VI 터지면서 왜 올라갔겠어요? 물량 몰래 몰래 들어온 거예요. 그거 다시 올라가자마자 다시 찍어 누르고 50아 3개월째 최저가 찍고 마감됐다가 뭐 난리도 아니었어요. 자 지금 700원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료 빠르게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흔들리지 않으려면 정보가 있어야 돼요. 010-3040-2452. 오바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반도체 및 관련 장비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AI 그리고 로봇 관련 테마로 모두 엮여갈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PR 8.42 아주 돈잘 벌고 있고요. PBR 0.71 시총보다 자본이 훨씬 더 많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대로만 알고 있다라면은 길게 투자를 해도 되고 계속해서 걱정 없이 큰 돈을 들어가도 무리가 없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배당 수익률까지 3% 가깝게 자, 은행 가서 이자 받아도 이거보다 못 받을 수 있습니다. 분기별로 배당 금을 제시를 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 확실하게 아는 것도 찾는 것도 어렵지만 알더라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확실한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정확한 믿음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 종목 유동주식 비율이요. 52.61% 품절주에 가까워요. 자 그런 종목이 물량도 없는데 보시다시피 44%가 1년 동안 내려왔습니다. 올라갈 자리가 훨씬 더 많다는 거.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바뀌었죠? AI의 백조가 들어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답은 정해져 있는 거 아닙니까? 확실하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010-3040-2452 AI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종목명 그리고 추천 매수가, 목표가 세 줄만 딱 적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읽어보신 다음에 판단은 본인이 하시는 거지만 여러분들 기회라는 거는 쉽게 매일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삼성전자를 토대로 한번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자, 지금 9만원대에 사신 분들은 지금 돈을 벌고 있어요? 돈을 벌수 있어요? 절대로 불가능해요. 자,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안 올라간 걸 사서요. 올라갔을 때 팔아야지 돈을 버는 거예요. 삼성전자로 돈번 사람들은요. 삼성전자가 만원할때 사가지고, 백만 원 넘어갔을 때, 액면 분할 하기 전에 팔아서 백배 수익을 가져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직 안 올라간 요런 종목을 사셔야지 돈을 벌수 있다. 그 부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찾아도 확실하게 정보가 없으면 큰 돈을 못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끼익 해야지 뭐100% 200% 수익을 냈는데 뭐1 0만원2천만원 밖에 수익이 안 나면은 고작 그걸로 끝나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요거 세 개만 딱 받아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010-3040-2452 AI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재명 시대 AI의 백조 때려박는다. 세계 3대 강국에 도전한다라고 발표를 했고 이제 교과서까지 전면 재검토를 하는 상황이에요. 자, 시대가 바뀌었는데 거기다가 지금 우리 보시면 아시지만 백악관 상위 고문으로 있던 일론 머스크가 나왔습니다. 자, 이 사람은 계속해서 트위터를 하는 아주 SNS 중독자라고 보시면 되죠. 하지만 AI의 아주 긍정적인 얘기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계속해서 좋은 얘기만 한다면은 관련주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걸로 끝났냐 아니죠 삼성전자 자회사 편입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기사 보셨죠 삼성전자 우리나라 일대 기업 삼성전자도 이제 로봇에 ai에 돈을 때려 받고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제2의 ai 레인보 로보틱스가 될 종목에 우리는 투자만 싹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종목 무료로 선물로 드립니다. 010-3040-2452 저한테 AI라고 문자 넣어 주시면 목표가, 매수 추천가, 종목명 이렇게 세줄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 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